단골집 있어.
어, 거기는 싸요?
거긴 아니까 싸게 해줘요.
안 마시고. 원래 그 거래 가격이 있는데 그걸 더 싸게 해준다고?
마시고.
수공비에서 좀 싸게 해주겠지.
수고비에서는 다 좀 싸게 해주겠지. 덩어리가 아니고.
덩어리가 아니고. 음. 아니 인터넷 들어가니까 품절 품절 다 떠 있는 거야.
운동하고 와서 먹는 김밥. 어제 저녁부터 김밥이 너무 먹고 싶었음. 근데 편의점 가니까 <laughs> 기다리고 기다리면서 컵누들 참깨라면 맛이 나왔음. 완전 계란블럭도 들어있고 똑같아.
그거 넣었어? 고추기름?
응, 방금 넣었어.
이 정도?
코코코 라면 볶기. 추억의 라면 볶기. 초딩 때 진짜 엄청 먹었는데. 내가 먹어봐.
응. 맛있어?
음.
딱 좋아?
딱 좋아. 참치. 모자이크.
응.
And creamy. 모자이크. 어때? 추억의 맛이다? 여보, 너 오랜만에 먹어?
와, 진짜 추억의 맛. 이게 라면 볶기 맛에 만의 맛이 있어. 진짜 뻥 안 치고 한 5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안 먹은 지?
운동하고 약간 죄책감 드는 식단이긴 한데.
호록.
꼭 한번 해주세요. 응!
숙취 해소 라면. 숙취 해소 라면. 의성 마늘 후랑크. Good. 인 거야. 원래는 불닭볶음면 먹는 거 좋아하는데 유나 거 뺏어 먹기.
맛이 어떤가요?
진짜 짬뽕 맛이 나는데 면이 얇으니까 나처럼 숙취 있을 때 그냥 목구멍 그냥 흘려 들어가는 느낌. 이제 찍지 마세요.
저는 아침 일찍 경락을 받고 오겠습니다. 이걸 어쩔 거야 진짜. 붓기를 한번 싹 빼고 와보겠습니다. 가기 전에 튼살 크림도 프라이웰 마사지 오일이고 그 다음에 아토팜. 까꿍. 행꼬야. 아이 귀여워. 잘 잤어요? 네, 튼살은 진짜 언제 생길지 모르게 갑자기 훅 도착. Great day. 꾸덕스 꾸덕스. 꾸덕한 게 더 맛있어. 바나나 올려주고. 오씨.
그거 잘 쓰네. 됐어. 근데 여기.
우리 근데 진짜 어제부터 TV 안 켰다, 그치?
어.
진짜 우리 집 불타올랐어.
TV 별로 막 켜야겠다는 생각이 별로 안 들었어.
너무 맛있어. 오늘은 서로 재료가 틀린 요구르트. 여기에 블루베리 얹어줄게요.
네.
마지막 블루베리. 이마트 트레이더스보다 좋아. 쿠팡 추천템. 난 딸바.
아, 나는 딸부. 이게 끝이야?
딸바보.
아니 여보, 오늘은 좀 즐겨.
아니, 나 식초 넣고 싶어.
발냄새가 난다.
한 번만 넣어주라, 냉면 요거트. 과일이 당이 확 올라요. 식초로 혈당 조절 싹 해줘야 돼. 수유에서 참치 좀 하는 집.
왔습니다.
왜 이렇게 나보다 먼저 왔어?
그니까.
어떡해?
우리는 오늘 기본.
헤이 헤이 헤이, 우린 지금 기본으로 가야 돼요. 언젠간 이거 하나 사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거요?
네.
오케이, 접수.
와, 이거 미쳤어. 진짜?
진짜?
와, 진짜 이거 유자 소스가 미쳤어. 서로의 일상을 고생 많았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여보, 이거 너무 맛있다. 근데 우리 지금 뭔지 알지? 우리 괜히 지금 여기 <laughs> 그냥 우리가 찾아왔잖아. 그래서 괜히 여보 여기 괜찮다 처음에 이러면서.
좋아? 아 진짜?
나왔다 나왔다.
응.
네,
감사합니다.
때깔 보소. 참치가 오늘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 날이 이제 더 풀리기 전에 이 신선한 참치를 즐겨야 돼요. 좋아. 나 화장 안 했어. 여보, 나 화장 안 했어.
완전 이쁜데?
한번 찍어서 보내줘.
아니, 너무 자주 마시죠?
여보, 맛있어.
진짜 괜찮아.
이 참치는 <laughs> 해동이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 참치 박사로서, 찬박으로서 진짜 해동을 너무 잘하셨다.
이게 제일 그거 같아.
이게 배꼽살인가? 짠!
또 짠 맛있는데?
나도 간다. 아, 또 짠해. 솔직히 참치는 내가 진짜 인정할게. 참치는 한 잔에 한 점. 저 오말 약간 취했다. 약간 조금 달려가지고. 혓바닥 같아. 어머, 너무 웃겨 지금. 여기에 한 잔을 또 먹어보겠습니다.
제?
기분이 너무 나빠 지금. 기분이 너무 나빠.
근데 우리는 고발을 하면서도 내가 고발하면 놔둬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고발을 못하는 거야.
내 아기 아빠가 여보라서 난 기뻐.
진짜?
좋아. 꽃말이 뭐야?
꽃말은 사랑과 전쟁.
앨범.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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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렌지.
아니 나 기울 이렇게, 아니 오렌지를 사과 깎듯이 깎아. 어떻게 그거 깎았어? 그것도 기술 아니야? 상큼이로 마무리.